함께하면 더욱 행복한 목요일 밤 해피투게더! 네! 오늘 목요일 밤을 빛내주실 초특급 게스트 우리 임미숙 씨, 김학래 씨, 박성호 씨, 황현희 씨.
희극인 잔치다!
야, 오늘은 정말 정말 말 그대로 희극인실이네요.
네. 오늘 희극인 조기 축구대회 같아요.
예, 예.
예.
제가 뭐 축구라는 건 아니니까요. 예.
옛날에 이 코미디언실, 희극인실에 딱 들어오면은요.
예. 네네. 네네.
후배들이 팍 뛰어가지고 커피 한 잔 딱 뽑아서 딱 갖다 줬는데
예.
네.
그건 없어졌네요.
세월이 많이 변했어요.
아, 예.
셀프예요, 셀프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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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저희가 바바바박 안 뛰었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아.
제가 구봉서 선생님 한번 모시고 올게요.
셀프예요?
아, 예, 예.
예, 셀프 하라고 그러시죠.
근데 제가 아까 전에 그 선배님들 처음 뵀거든요.
예.
근데 임미숙 선배님 처음 보자마자 생각보다 많이 작구나라고.
네네.
예, 초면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박성호 씨 일단 왔다 갔다 분위기 좀 보시는데요. <laughs> 지금 황현희 씨가 갑자기 치고 나가니까, 예, 아까 박성호 씨가 당황스러워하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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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황현희가 이렇게 치고 나올 줄 몰랐고요.
예, 예, 예.
네.
박성호 씨가 항상 그 버라이어티 나오면은 입에서 말이 나와야 되는데 이마에서 땀부터 나오기 시작하니까 거기서 문제가 시작이 되는 거죠.
네네. 네. 아, 예.
예.
오늘 땀 안 나와요.
아, 그러네요.
네. 땀 안 나옵니다.
아직까지 괜찮으시네요.
괜찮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머리 숱 있다고 이거 자꾸 올리고 이래.
그냥 선배님 그냥 올리진 않겠습니다. 이렇게.
예. 아니, 오늘 뭐 진짜 해피투게더의 첫 방문이세요.
예, 예.
김학래 씨하고 임미숙 씨.
예.
예.
이게 사실은
아, 예.
죄송합니다.
아니 너 근데 아니 우
저랑 20년 같이 살았습니다.
예.
해줄 때만큼은 우 그럼 다시 한번 해.
아, 지금 벌써 치고 나가시는데요. 임미숙 선배님이.
이게 왜냐면 개그맨 부부들은 서로 웃기려고 그러거든요. 예, 그게
아, 예, 예, 예.
아, 저 이런 게 오랜만에 보네요.
있어요.
어유, 쌍송 오랜만에 드시네, 쌍송. 아유, 예.
박명수 씨, 치고 나오시는군요.
네네. 저는 진짜 분위기 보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오늘 만만치 않겠는데요, 개그맨들끼리라.
오늘은 정말 뭐 저 출연하신 네 분도 그렇고 저희들도 그렇고 자칫 딴 생각하면요.
네, 네.
오늘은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오늘은 정신 바짝 차리세요.
알겠습니다. 오늘 선후배 봐주지 않습니다.
예. 예.
눈물 터집니다, 오늘.
옛날부터 안 봐줬어요. 언제 뭐 그렇게 봐줬어요?
부부라도 안 봐줘.
부부라도 안 봐줘.
부부 최초 기싸움.
근데 이게 예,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즐거 즐거.
예.
사실은 나 해피투게더에서 나는 섭외 안 오나 했는데 사실은 작년 이맘때 섭외가 한번
왜?
그러니까요.
왔어요.
전화
1년 넘게
그죠?
드렸었죠. 예.
예. 근데 그때 아들이 아이스하키를 하는데 러시아 하바롭스크에 가 있을 때라 예, 그때 막 그 일정이 있어서 비행기 티켓팅을 다 해놨는데 어떻게 해요?
불러드렸어요.
그래서 딱 야, 동영아, 이 해피투게더 그거 섭외 왔는데 나 여기 오늘 아빠는 거길 먼저 가야지 여기를 왜 왔냐고. 진짜 그랬어요.
아, 정말이요.
왜냐면 지가 좋아하는 거야. 지가 좋아하는 거래.
아.
아, 근데 그때 나오셨어도
예.
네.
최양락 씨한테 묻히셨을 거예요. 예.
아유, 잘하셨네, 잘하셨네.
황현희 씨가.
그렇지 뭐.
예.
박성호 씨 오늘 좀 묻히네요.
박성호 씨 아니 사실 정말 두 분은 얘기 조금 전에도 하셨지만은
예.
응.
1년 전에 저희가 그렇게 이제 여러 예, 공을 들였는데 이게 사실 여러 가지 스케줄이
정말 공을 들였잖아요. 예.
네.
안 맞아가지고 아 맞아요.
그리고 저 음식점 때문에. 아, 죄송합니다. Chinese 레스토랑 때문에.
네.
정말 잘 된다고.
바쁘셔가지고.
어머, 교양이 있으시다.
네.
아, 참.
배웠어요.
그래도
해피투게더는 참 교양이 있어.
그러니까요.
그래도 괜찮아요.
네.
그 어떤 사람들은 뭐 청요리집 한다면서요.
아니 사실 얘기를 듣자니까는 어제 김학래 씨가 긴장하셔서 먼저 댁에 들어가셨다고.
아니, 며칠 동안 이제 이 해피투게더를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민폐 끼치면 안 되는데 계속 머리를 막 그냥 고민을 하더라고요. 근데 어제 굉장히 바빴어요. 어제 금요일이라.
예, 바쁘죠?
예.
대목이죠.
예.
근데 한 7시쯤 벌떡 일어나더니 아, 나 저기 대본도 봐야 되고 머리 염색 여기 조금 좀 뭐 저기 가서 좀 해야 되고 내 방송 준비를 내가 가서 해야 될 테니까 너는 문 닫고 와라.
예.
그러고
<laughs> 사모님은
아니, 나도 방송하는 건데. 그래, 가. 그래놓고 나는, 나는 부록이구나. 부록. 그냥 부록으로 이 사람이 가면 타고 이 사람이 웃기면 난 옆에 있는 걸로만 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사실은 부록이 더 웃겨요.
근데 심지어 부록이 더 자리가 좋으세요, 지금. 네, 제 상석이거든요. 예.
부록 때문에 책도 사고 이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부록 때문에 사. 아니 그리고 부부래도 일단 내가 살고 봐야지.
네.
그게 무슨 관계 있어요?
부부라도 내가 살고 봐.
그래요. 내가 살다 보다가 싫으면 또 간두든가.
어머.
<laughs> 너무 좋아해, 간둡니다. 그러면은.
아유, 성격이 좋으시네. 이런 얘기 또 웃으시고.
예?
호탕하게 웃으시고요.
20년 살아봐.
아, 예.
몇 년 살았는데?
이제 1년
저는 지금 1년 조금 넘어.
1년.
예.
이제 시작이야.
아직도 예, 새파래요, 얘네들은.
아, 그럼요.
예.
그래도 또 조언 한번 해줘야지.
인생이 예.
어떻게 살아라.
어려운 고비를 어떻게 넘기셨어요?
처음부터 마누라들한테 처음부터 잘하면 안 돼.
아, 진짜요?
아, 진지하게 들어야 돼.
아,
응.
이게 좀 인생이 엉망으로 울퉁불퉁하게 가다가
진짜요?
예.
어느 날 잘해줘야 아, 우리 남편이 정말 괜찮구나. 이게 느껴지지.
착각하는 거예요. 막 못해주다가 잘해주면 감동받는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너무 못해주다 잘해주면 나중에 그 감동이 너무 안 생기지도 않아.
네네네.
맞아.
네.
이봉원 씨가 꼭 너무 그랬어, 그거는. 그래도 간혹 잘해줘야지.
본인은 빠지시는 거예요?
아유.
<laughs>
그건 뭐 사업하는 것보다 망하지. 뭐 그렇다고 잘해주는 것도 아니지. 매일 술 먹고 들어오지. 그러면 간혹
아니에요. 얼마나 잘해주는데요.
어?
그래요?
아니 울면서.
예, 우리 잘해줘요.
아, 그러니까요. 아, <laughs>
정말 잘해줘요. <laughs>
누나한테
정말 잘해주는데 안 믿는 거야, 사람들이.
진짜 잘해주신대요, 이봉원
네.
일할 때가 가장 행복하대요.
씨가. 아,
예.
아, 선배님 라디오 하시잖아요.
예.
예.
라디오 끝나시고 예. 두 분이서 같이 내려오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항상 따로따로 내려오시더라고요.
아니야. 운동하시고 한 분은 엘리베이터 타시고 그래서 그래요.
심지어 같은 집에 사시는데도 차는 두 대로 가세요.
서로 방향이 다르시니까.
그죠.
예, 그럼요.
성호 씨가 말씀이 많이 없네요.
자꾸 왜 어택하세요, 처음부터.
아니, 그 저 황현희 씨하고 박성호 씨는 지금 뭐 함께하는 남보.
남보.
네.
아, 요즘 그 저 뭐 진짜 인기 실감하시죠, 두 분?
예.
아, 요즘 예. 예.
그 약간 세대가 바뀐 것 같아요.
왜요?
커피숍 같은 데 가서 이게 진동 같은 거 오면은 보통 남자가 먼저 가거든요.
예.
근데 저희가 그 구호를 한번 외쳤어요. 커피값은 내가 냈다, 진동 오면 네가 가라라고 구호를 외쳤어요. 근데 약간 바뀌었습니다. 여자분들이 이제 많이 이게 줄을 서 계시는 거 보고 정말 그 친구들한테도 전화도 자주 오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야, 고맙다. 여자가 너희들 때문에 이제 밥을 사기 시작했다.
오.
여자들이 그런 전화가 이제 슬슬 걸려오기 시작을
정말 주옥 같은 멘트들이 많더라고요.
많지요.
몇 개 보여주면 안 돼요?
몇 개 조금 좀 혹시 씨.
아, 그럴까요? 예. 저희가 이제 가장 많이 터졌던 건 이제 네 생일엔 명품 가방, 내 생일엔 십자수냐!
예.
이거에 의해서 또 이런 그 멘트가 있었죠.
뭐죠?
십자수면 다행이다. 문자 한 통 웬 말이냐.
아, 이게 1위였고요. 2위가 커피값은 내가 내고 쿠폰 도장 네가 찍냐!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아니, 박성호 씨는 작년에 그 또 KBS 연예대상 최우수상.
네, 고맙습니다. 네.
이야.
수상 소감이 너무 웃겼어요.
예.
들어갈 때 네.
춤추고 들어가셨죠?
저렇게 웃긴 애가 있나 싶더라고요.
늘 생활이 그러시잖아요, 근데.
고맙습니다. 최우수상 정말 평생 한 번 받기도 힘든 상. 저는 두 번이나 받았습니다. 이게 박성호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보에 올라서 상 못한 거 조금 불행한 거예요.
네, 박성호 씨 축하드리겠습니다.
춤을 춤추면서 나가시네요.
오늘도 해피투게더 나온다 그래가지고 덩실덩실 춤추면서 왔습니다.
예.
아니 근데 정말로 희극인실에 가면요, 박성호 씨는 너무 개그맨들 사이에서 너무 웃겨가지고.
그래요, 있어요.
근데 이렇게 버라이어티만 나오면 이렇게 입을 닫고 계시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안타까워.
녹화는 희극인실에서 해야 돼요.
네.
녹화는
아는 사람으로다가 그냥.
상을 받자마자 저보고 이제 저랑 같이 이제 뒤풀이를 했거든요.
네.
차에 타더니 하시더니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야, 빨리 짜자.
뭐라고요?
아니 뭘 짜냐? 뭘 짜야 되냐? 물어보니까 해피투게더에서 부르지 않겠냐고 상 받았으니까.
예상을 하셨구나.
빨리 짜자고.
예상을 하셨어요.
뭐 각종 프로그램에 들어올 만한 것들 다 예상을 해서 리스트를 짜가지고요.
예.
작가 오자마자 보통 이제 인터뷰 1시간 정도 하는데 저는 10분 동안 제가 할 걸만 알려줬어요.
네.
딱딱딱딱딱 이거 하겠다.
네. 근데 왜 안 하세요, 지금? <laughs> 왜 안 하시는 거예요?
하고 있잖아요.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리스트 쫙 뽑은 것 중에 혹시 아직 안 불러준 프로그램 있어요?
일단 그 어떤 프로그램 있죠?
제가 그런 급한 질문하면 되게 당황합니다. 나한테 넘기잖아요.
아, 예, 예.
어떤 프로그램 있죠?
아, 예.
예.
박성호 씨, 어떤 프로그램 있죠?
알겠습니다.
예. 저한테 넘겨요.
약간 성호 씨가 카메라 울렁증이 있나 봐요.
예.
네, 예전에 이제 정말 심했는데 지금은 좀 많이 없어졌어요.
네.
네.
작년에 그 연예대상에서 전인권, 예, 또
네.
전인권이었죠. 예.
그, 저도 그 현장에 있었지만은 정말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유재석 씨! 보십시오, 유재석 씨. 지금 패밀리들이랑 시골 다니고 친구들이랑 도전하다가 사우나에 앉아서 편안하게 쉬고 계십니까? 에? 박명수 옆에 놔두고 니 혼자 착한 척해서 살림살이 좀 나아지셨습니까?
집에서 보면서 와닿았어요.
네.
그거 혼자 연예대상 고장명만 배꼽을 잡고 섰대.
미친 듯이 웃었어요.
본인 얘기 나올 때 본인 얘기 나올 때.
혹시 저 오늘 좀 준비하신 요 저 전인권 혹시 없나요?
네. 오늘의 전인권은 아니고요. 오늘은 캐보원이라고 KBS 인권보장위원회.
예, 예. 캐보원. 오! 한번 요거, 예!
북 있나요? 북? 있을 겁니다 아마.
북 주세요.
북이 없나 본데요.
자, 아니 그럼 시작. 예.
할까요?
예.
자, 우리는 떨어지는 KBS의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온.
아, 왔네요, 왔네요, 왔네요.
예. 북돌이 왔습니다. 북돌이.
아니, 지금 왔네요, 왔네요, 왔네요.
북돌이 왔습니다. 북돌이.
아니, 지금.
효정아, 효정아.
블라인드 토크 해주는 거예요.
아니, 효종 씨 웬일이에요, 여기요?
최효종 씨.
북 치러 왔어요. 네.
아, 진짜요?
북만 오면 돼, 효종아.
오셔서 북만 치고 가시죠.
아니, 그래도 효종 씨, 아니, 의자라도 좀 드려요.
아, 의자 왔어, 의자 왔어.
그렇지.
아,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아니, 주말에 지금 바쁠 텐데.
굳이 나왔네요.
이거 하려고 온 거예요?
예.
네네. 오늘 아침에 연락을 받고. 예.
아, 집이 어딘데 여기까지 왔어요?
아, 집은 저기 그쪽 군자동인데.
예.
정수초.
네.
아, 근데 진짜 아, 일단 효종 씨가 이렇게 해준 거야.
어휴.
아유, 고맙습니다.
먼 걸음 해주셨어.
어머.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예, 한번 가볼까요?
예, 가보겠습니다.
와!
캐보원, 캐보원.
자, 우리는 떨어지는 KBS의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온 KBS 인권보장위원회, 즉 캐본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KBS를 위해 끝까지 투쟁할 것을 맹세합니다. 그럼 오늘의 네 명의 MC를 향해 당당히 우리는 이렇게 밝히는 바입니다. 신봉선은 샴페인은 그만두고 팻더투에 들어가냐!
샴페인은 그만두고 팻더투에 들어가냐!
S본부에서 하차한 유재석을 본받아라!
하차 유재석을 본받아라!
박명수는 무한도전에서 힘 다 쓰고 사우나에서 쉬고 가냐! 자, 이어서 박성호 씨 받으시죠.
자, 음악 큐 한번 해주세요.
음악
음악 큐!
박명수 씨, 지금 유재석 옆에서 5년째 빌붙어 계십니까? 예? 새로 들어온 미선이 누나한테 2인자 자리 바로 뺏기셔서 살림살이 좀 힘들어졌지요? 예? 사실 우리 박명수 씨 그 예전에 그 호통 개그로 얼마나 그 대한민국을 호령했습니까? 예? 이야야야 한 번 하면 모든 사람들이 배꼽 잡고 쓰러졌는데 아 요즘 야야야 야야야 하면 본인 뒷목 잡고 쓰러집니다. 예? 이렇게 방송 DJ에 MC에 치킨 사업에 피자 사업까지 각종 CF 다 섭렵했으면 우리 인간적으로 머리 빠진다고 가발 CF는 노리지 맙시다. 그거 덕화형 겁니다. 덕화형도 먹고 살아지요. 괜히 호통했어. 괜히 호통해서 힘 다 뺐어. 요즘 대여섯 시간씩 방송하면 힘이 없어. 나 뭐 먹고 살아야 돼. 뭐 먹고 살아. 뭐 먹고 살아. 흑채 사업.
아, 진짜로 최효종 씨 역할은 붙이는 것밖에 없네요.
아니, 효종 씨는 정말 진짜 이러고 진짜 가시는 거예요?
네, 이제 또 행사가 있어가지고.
아니, 오신 김에 웃음 전도사 좀 보여주세요.
그래요, 우리 효종 씨. 아, 우리 또 웃음 전도사 봐야죠.
그거 진짜 재밌더라고. 나는 너무 재밌었어.
네, 그 웃음 전도사가 아니라요. 행복 전도사. 네, 웃음 전도사.
너 개콘 진짜 관둔지 오래됐구나. 그걸 거꾸로 얘기하네.
했던 것 중에 제가 그럼 보여드릴게요.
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전도사 최효종입니다. 사실요, 여러분들 뭐 삶이 어렵다고 생각할 거 없어요. 우리 어차피 출발을 행복하게 하잖아요.
아, 그렇지.
출발은 아버지가 물려주신 빌딩에서 시작하잖아요. 예. 거기다가 커피점을 하면 커피 전문점, 수입차를 수입하면 수입차 전문점. 다들 아버지가 이 정도 사업자금을 주잖아요. 이 밑으로는 사업자금 아니잖아요. 그냥 용돈이지. 다들 표정들이 왜 그래요? 택시 잡으려고 손 흔들다가 무험 택시 오면 모르는 척하는 사람들처럼.
잘한다!
아, 자, 이런 후배들이 나와서 개콘의 미래가 정말 밝은 것 같아요.
네. 아, 정말요.
아, 예.
기스예요, 기스?
잘한다.
저보다 한 세 개수 밑에거든요.
이쪽으로 와서 앉지 그래. 어우, 재밌는데요.
그게 아니라 박성호 시장 좀 바꾸시면 안 돼요?
아니, 효종 씨가 진짜 우리 뭐 또 행사가. 아, 몇 시까지 가셔야 되는데, 효종 씨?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아, 그래요?
저녁 행사 아니에요? 저녁 행사?
오토바이 퀵 불러놔가지고.
아니, 여유가 있으면은 오토바이 안 타고 가셔도 돼요.
5분 안에.
바로 이제 오토바이. 예.
행사 시간 임박했을 때
입맛
근데 그리고 사실 그 박성호 씨가 상을 받으셨잖아요, 이번에.
그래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근데 왜 황현희 씨는 안 받았어요?
같이 앉으셨죠? 아, 그러니까 전화가 왔어요. 그게 광수 PD님이 연출을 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그 광수 PD가 네.
전화가 왔어요. 황현희 씨가 꼭 와주셔야 된다. 그래서 기대를 했죠. 작년에 받았는데 올해 또 이렇게 또 뭘 주시나. 갔어요. 가서 이제 박성호 씨랑 이렇게 나란히 앉았죠. 근데 저희 이제 상을 발표할 때요. 후보에도 없더라고요.
그래요, 맞아요. 그때 후보. 예.
후보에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랄까 이 코너는 남보원이란 코너는 약간 예, 죽 서서
박성호가 주인공이죠.
네.
개준꼴이죠. 예. 죽어서 개준꼴.
정말 죽 잘 받아 먹었습니다.
예.
너무 맛있게 바닥까지 핥아 먹었어요, 제가.
제가 전복죽 끓여드린 것 같아요. 예, 예.
네.
아, 황현희 씨가 차려놓은 그 상에, 예.
네, 제가 잘 핥아 먹었고요.
잘
네,
근데
드셨군요.
죽상에.
예.
옛날보다 되게 웃긴 게 춤추는 대사설이란 코너 옛날 사실이야. 진짜야?
진짜야?
예, 그걸로 저랑 같이 해서 최우상 그때 처음 타셨고 또 남본이란 코너를 또 저랑 같이 해서 또 최우상을 타셨어요.
예. 아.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제 기를 좀 빨아먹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 뭔가 좀 황현희 씨 입장에서는 같이 해서 호흡이 잘 맞고 좋지만은 이 모든 걸 해놓으면은 모든 그 영광이나 이런 것들 이게 좀 많이 좀 박성호 씨가 가져가는
예. 예, 예. 그렇죠.
같이 하면 기 빨리는 사람 있어요.
것 같다.
아니 근데 황현희 씨가 이런 말 할 자격이 없는 게요.
오. 왜요?
희극인 씨를 제가 보고 있잖아요.
예.
가면 효종 씨가 아이디어를 내요. <laughs> 그러면 황현희 씨가 다 받아먹어요.
예.
그래서 이거는 빼고 빼고 그래서 다 받아먹고 그 다음에 박성호 씨가 받아먹어요. 다 먹이사슬처럼.
요즘 바뀌었어요.
후배들의 아이디어를 갈취하는 개그계 계보가 있습니다.
예.
네.
누구예요?
1대가 박준형이에요. 개그계 흡혈귀라고 후배들의 아이디어 목에 빨대를 꼽습니다. 쪽쪽 빨아먹어요. 그게 이제 2대가 이제 저였어요.
아, 그래요.
원래 제가 황현희의 목에 빨대를 이제 빨아먹었었는데, 네, 신에
신인 때 빨렸어요.
예.
빨렸습니다만은 그 전수하는 법을 황현희가 그대로 전수를 해서 이제 후배들의 아이디어를 빨고 있어요.
아. 아.
제가 별명을 지어줬어요.
뭐라고요?
개그계의 극세사라고 남김없이 빨아들여.
극세사.
남김없이.
그 개콘 그 작가실에 가면은 그 황현희 개그 노예사단이 있어요.
오.
있어, 있어, 진짜.
진짜 있어요.
진짜, 진짜, 진짜 있어.
아이디어를 계속.
예, 예.
상담해야 되는 거예요?
예. 1기가 김기열, 곽한구였고요.
네.
아, 노우진까지 1기였고. 아, 2기가 박성광, 박영진, 송준근.
네. 확 빨렸죠.
예. 3기.
왜 황현희 씨가 그만큼 카리스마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표현해 주시면 너무 고맙죠. 예. 근데 이제 약간, 예.
약은 거예요, 그냥.
제가 약간 근데 틀을 짜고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이제 후배한테 채워라. 예, 예.
아.
아, 그런 게 아니라.
집에 돈이 많다 그러더니.
예.
예, 효종 씨가 말이 막.
예. 형, 저 같은 경우는 뭐 워낙 또 훌륭하신 분들이랑 같이 하니까 좋은데, 예, 그 개콘을 짜는 건 좋은데 제발 좀 이런 해피투게더 같은 거 나오실 때 같이 짜자고 좀 안 했으면.
그래요. 네. 네.
저는 출연을 안 하는데, 아니 정말로,
아니, 효종 씨도 좀 쉬어야 되는데, 진짜.
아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아니, 해투 두 분이 나오시면은.
이거 오늘 이것도 제가 다 짠 거예요. 두 분이 한 것도.
남보원도, 예.
아니.
아이디어가 좋거든요, 우리 효종군이.
아, 이거 참.
사실 정말
아, 애드립 납품 이거 자꾸 말이죠.
굉장히 하청을 주는데 어제 있던 상황을 정확하게 재현을 하면
정말 화가 나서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본을 제가 안 짜가지고 화나신 줄 알았더니 박명수 형 거 어떻게 할 거냐고 저한테.
내놓으라고?
내놓으라고 그러세요.
야, 근데 여기 와서는 마치 자기가 다 한 거지. 와.
그 얼마 전에 그 우리 박미선 선배님 하시는 그 프로그램에 나갔잖아요. M본부에 있는 거. 거기서도 많이 웃겼다고. 그게 제가 바로 여의도부터 일산까지 가는 길에 차에 감금당해가지고 다 제가 짜고. 네.
수상소감 있잖아요. 재밌다고 하셨던 거. 그 효종 씨가 짜준 거예요.
제가
수상소감도.
말이야. 아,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아, 왜 화를 그리고 또
화를 내요? 화를 내요, 이렇게. 말이 안 된다 싶어요. 예.
몰랐어요.
몰랐네요.
따로 있는지.
근데 보통은 이제 뭐 이렇게 연기 연습 같은 걸 하면은 이제 후배가 선배한테 보여주잖아요. 제가 대본을 써서 드리면 다음날 찾아오셔가지고 이렇게 살리면 되겠냐.
연기를.
호흡까지 하나하나.
개그맨이 아니라 연기자예요.
우리 효종 씨가 쉼표까지 다 찍어준다고.
연기자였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시청자.
그래서 박성호 씨가 본인이 생각하지 않았던 질문이 나오면 입을 닫고 계시고. 묵비권 행사하시네요. 묵비권.
이걸 알았으면 전화기라도 손에 쥐어줄 걸요. 효종 씨한테 전화기.
근데 세월이 지나니까 내가 생각해보니까
네.
네.
방송이니까 이렇게 마음 놓고 뭐 얘기하고 그래서 웃으면 좋죠. 이게 근데 여운이 남아, 선배로서는.
왜요?
어? 꽁해진다고. 진짜 이게 꽁해지고.
표정 한번 보세요. 예, 진짜로.
이게 사람이 인간이기 때문에 이런 게 딱 속에 있다가 나중에 멤버 교체할 때 가차없이 잘라버리고. 진짜 이거 조심해야 돼.
정확하십니다.
조금 아까 하는 행동, 말 이거 위험해 바로 잘려 너.
아니 근데 정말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두 분은 해투 나오기 전날이면은 좀 약간 때로는 잠을 못 주무시고 뭐 인터넷 시대도 그랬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오늘은 되게 두 분이 얼굴이 뽀얗고 좋아요. 효종 씨가 눈이 충혈이
아유, 행사도 가야 되는데.
예, 이게 짜야 되고 자꾸 박명수 씨 거 내놓으라 그러고.
아니 근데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게 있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또 뭐 후배가 이렇게 저 아이디어 하고 도와주면 또 선배가 또 뭐 용돈도 주고 옷도 사주고.
용돈도 주고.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선배가 뭐가 됩니까?
이번에 저희가 되게 열심히 했어요. 남보원을 상을 타셨잖아요.
그렇지.
근데 박성호 씨께서 다음 날 백화점에 가시더니 명품관에 가셔서 명품 지갑과 가방을 저희가 각각 하사하셨습니다.
네. 봐. 그렇지.
예.
박성호 씨가
잘 사주시나 봐요.
그러네요.
네, 제가 뭐 이렇게 또 쓸 때는 팍팍 씁니다.
마음씀이가 이러니까 또 후배들이.
머리 모자란 거는 돈으로 해서.
이게 살아가는 방법이야.
맞습니다.
잘하고 있어, 진짜.
명품 가방 하나 사주고 아이디어 얻고 저는 인기 올라가고.
그럼.
네.
세상에 이치를 아는 거예요.
최우수상 상 타면 됐지. 뭐가 모자라.
내가 탔고 춤은 내가 췄고 이미. 네.
아니, 사실 뭐 박성호 씨가 말은 저렇게 해도 이 박성호 씨는 뭐 이제 저 제 후배기도 하잖아요. 바로 그 예.
맞아.
이렇게 다 직계네요.
그렇죠. 예, 선배님들 뭐 다.
저희 우리 둘만 빼고 다 KBS 직계.
맞아요, 맞아요.
저희만 M본부고요.
저희는 M본부.
예.
작년에 상 못 받았고요. 예.
그날 안 오셨네요.
그때 저 KBS 본관 앞에 있는 호프집에서 누워 있었어요.
골뱅이집에서 만취 되셔가지고.
호프집 사장님한테 나 상 달라고.
서 PD하고 서 PD가 저 유명해지고
나 상 달라고.
그때 소주 3개 던졌어요.
아, 진짜요?
진짜 상을 못 받으면 속상해요.
속상해야 돼. 저 상을 한 번도 못 받. SBS에서 한 번 특별상 한 번 받아봤는데 눈물이 나더래요.
갑자기 KBS 오셔서 왜 또 SBS 얘기를.
원래 형님 KBS 분 아니에요?
KBS 맞아요.
KBS 분 아니에요 원래? KBS 배신하고 SBS 가신 거 아니에요?
갔다가 돌아왔죠. 연어도 바다
연어.
마지막은 다 돌아오는 거야.
그 새끼 연어가 여기 있어요. 새끼 연어.
방금 저도 SBS 갔다가 웃찾사 갔다가.
얘가 아이디어를 후배들 거를 이렇게 할 망정 된다고.
아니 근데 예 말씀하시죠.
임미숙 씨는 상 많이 받았거든요.
아니 사실 임미숙 씨는 좀 왜요?
지금도 구박받고 있어. 무슨 얘기 막 하다 했으면 당신 저 상 받아봤어? 이러면 할 말이 없어요. 특별상. 뭐 이러고 이제 한번 받아봤다고 얘기.
사실 두 분이 활동하던 그 당시가 어떻게 보면 코미디의 정말 두 분
전성기,
그러니까
걸 보고
방송이 토요일 날 오후에 나가는데 그때는 골목에
거리가 한산했죠.
예.
아무도 없이.
시청률이 막 70% 80% 나왔다고.
아, 정말요?
예, 들었대요.
네,
정말이에요, 정말.
예, 그러니까 코미디 프로그램을 만들면 기본 45%를 가져갔어요. 코너를 바꾸면 바로 CF.
아, 갑자기 이 얘기하시면서 이제 자리를 꼬시면서 <laughs> 이제 어깨가 쫙 펴지시면서 신사의 상징 검정양말.
그래가지고 발끝이 살았어, 발끝이.
예, 아, 예. 발끝이 살아있죠. 아, 괜찮아요. 예. 아니, 편안하게 좀 얘기해 주세요. 아니, 좀, 예.
그때 막 최고 전성기 때 제가 MBC 데뷔했거든요.
네.
별난 남자, 별난 여자.
별난 여자.
아, 별난 여자.
예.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 선배님 출연하신 그 비디오 테이프 아직도 저 집에 있어요.
봉원이 형
진짜?
네, 이웅호 선배님이랑. 네, 저 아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선배님.
근데 이게 코미디 프로인데 갑자기 선배님이 출연하신 그 비디오 테이프 보니까
너 누나 비디오 갖고 있어?
이웅호 선배님이랑. 이웅호 선배님.
얘가 누나 비디오 갖고 있대요! 여러분! 이웅호랑
아, 그 유명한 피양 비디오.
아, 유행어 좀 말씀해 주세요, 유행어.
엄청 많죠.
회장님, 전 회장님의 영원한 종입니다. 딸랑딸랑. 이거 뭐 이런 거 있었고.
예.
네.
재석 씨, 나랑 사랑하면 어디가 덧나?
짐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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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승.
명수 씨 정말 입을 막 오므려야 돼요.
응.
짐승. 사실 그 당시에 어린이들에게 그 설문을 했는데 가장 존경하는 인물.
심형래.
예, 심형래.
네.
아니, 심형래가 2위야.
이순신
장군님.
1위 이순신 장군, 2위 심형래. 그러니까 생존에 살아있는 사람으로서는 1위예요.
맞아요.
예.
정말 최고였어요.
아직 그때 당시에 생각하면은 심형래 씨가 여름에 70만, 겨울에 50만.
아, 영화를 내면.
영화를 만들면.
왜냐면 단일관이니까 대단한 거예요.
예, 그 제가 같이 출연했던 영화들이 영구와 땡칠이, 홍콩 할매 귀신, 우뢰매는 1편부터 4편까지인가 나왔거든요.
땡칠이.
박사님으로 나오셨잖아요.
박사로 나오고.
김수미 선배님이랑. 예.
그 심형래 씨가 매일 영!
나 책받침도 있어.
관객 수는 내 영화가 제일 많이 드는데 왜 나한테 대종상을 안 주는 거야? 뭐 이런 거. 정말. 근데 이게 촬영장이 그때는 영세했어요. 웃겨가지고 한 번은 제가 박사신인데 어린이 대공원의 보일러실로 오라는 거예요.
보일러실.
깜짝 놀랐어요.
연구하는 데 같으니까 연구소.
예. 보일러실에 가니까 파이프가 막 돌아가.
아니 사실 뭐 조금 전에 그 어린이 영화 얘기를 하다 말았지만 정말 인기가 있는 분들이 거쳐가는 필수 코스가
예.
씨도 개그 영화
저도 그 불괴리라고
불개리?
모든 영화 제목에는 영구가 붙어요. 그냥 불개리가 아니에요. 영구와 우주괴물 불개리. 중요한 건 영구지. 불개리가 주인공이 아니에요.
야, 그리고 이게 영화를 지금같이 작품성 뭐 이거는 아니거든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막 뭐 빗나가고 홍콩 할매 귀신에서 제가 늑대탈을 썼거든요.
그렇죠. 특수효과.
이게 늑대탈을 쓰거나 그러면은 밥을 못 먹어요. 이 본드를 붙이니까 여기가 아주 타 들어가는 것 같아. 뭘 붙이면은. 그걸 쓰고 있으려니 여름에 땀은 나고 죽겠고. 근데 심형래 씨가 늦게 오는 거야. 심형래 씨가 와야 이게 촬영이 되는데. 이걸 한 7, 8시간 이러고 있으면은 거의 정신 빠져나가요.
홍콩 할매 귀신도 그냥 홍콩 할매 귀신이 아니죠.
예.
영구와 홍콩 할매 귀신.
영구가 우리 임미숙 씨도 영화, 어린 영화 안 찍으셨어요?
예, 영화는 안 찍어줬어요.
아, 진짜요?
네, 안 찍었어요.
전 찍었는데.
아, 뭐 찍으셨어요?
별난 두 영웅.
아, 별난 여자로 한참 이제 그, 예.
영구의 별난 두 영웅.
아, 진짜요? 별난 주인공인 줄 알았어요.
아, 저는 별난 여자라 하셔갖고 주인공인 줄 아셨는데, 영구의 별난 두 영웅. 아, 두 영웅이군요. 예.
이 모든 게 남기남 감독님 작품인가요?
거의. 예, 예.
예. 그 진짜 전설적인 얘기가 있죠. 그 이 에베레스트 정상 씬을 그 동네에서 <laughs> 제가 선배님한테 들었는데 에베레스트 정상 씬을 동네에서 이 모래 이렇게 모아놓은 곳 있잖아요. 거기에서 에베레스트 정상 씬을 찍어내셨대요. 예.
야, 그리고 그분은 어쩌면 그렇게 장소를 어디 가면은 아따 어디를 모여 그러면은 산등성이에 웬 동굴 하나가 있고 그리고 거기서 촬영이 다 되는 거예요. 거기서 갑자기 로봇 튀어나오고 다 하는 거지.
바쁘다 그러면 이 사람을 다 보통 이렇게 이 사람 찍고 이 사람 찍고 이러잖아요. 근데 바쁘다 그러면 이 사람으로 다 찍더라고요.
주고받고 해야죠.
예, 네, 맞아.
다 찍어 그 가래요. 배우가 혼자 남잖아요. 그럼 사람 있다 찍고 혼자 또 막 해요. 나중에 영화 보면 둘이 대화하고.
맞아. 네, 맞아.
남기란 감독님이 진짜 헐리우드 가시면은 일대 제작비 파란 일어납니다.
필름도 안 남기고.
남기란 감독님이 가시면은
아바타 같은 한 1억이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1억도 안 들어요.
1억도 안 들까요?
500, 500.
요거 입으면 아바타 찍을 수 있어. 요거 입으면은 아바타 가능합니다.
귀 하나 붙이면 돼.
남기란 감독님은 요거 입고도 아바타가 가능해요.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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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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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